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일드길드게임즈 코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 우리 코알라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통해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일드길드 게임즈는 P2E계의 DAO로 블록체인 기반 게임 세계의 전문 지식과 유동성을 공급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일드길드게임즈 토큰은 일드길드 게임즈의 네이티브 토큰으로서 이자 농사, 예치, 거버넌스 참여 등의 용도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일드길드 게임즈는 게임, NFT, DeFi가 교차하는 지점에서 게임계의 NFT 시장을 주도해 나가고 있으며 블록체인 게임들의 수익 모델과 콘텐츠를 개선하여 가상세계에 더 큰 가치를 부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일드길드 게임즈는 앞으로 다양한 게이머, 아티스트, 콘텐츠 크리에이터들이 상호작용하는 플랫폼으로 도약하기 위해 노력해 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일드길드게임즈 코인 차트 보시면 전일 대비해서 20% 정도 상승을 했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또한 보여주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 전달해드린 데는 한계가 있어 일드길드게임즈 코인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